오박사님을 찾으러 온 지우.
오, 지우 왔구나. 요즘 로켓단이 포켓몬을 많이 납치한다고 하는구나. 포켓몬의 세계를 지켜줄 수 있겠니? 네, 알겠습니다, 오박사님. 고맙구나. 너에게 피카츄와 파이리, 꼬부기를 주마. 꼭 세계를 구해주렴.
그렇게 포켓몬 세계를 구하기 위한 지우와 친구들의 여정은 시작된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않았겠지?
가자, 친구들. 가라, 피카츄. 왜 아무도 안 가? <laughs> 빨리 가봐. 가자, 얘들아. 몸통 박치기 하러 가라. 몬스터볼. 내가 침착해 와야지. <laughs> 피카츄 가라. 몸통 박치기. <laughs> 예, 가자. 일로와, 피카츄 파이리. <laughs> 꼬부기가 방어하고 있어. 꼬북꼬북 가자. 뭐지? 킬 들어왔는데? 호호, 꼬부기 이 녀석 자꾸 팀 킬 하려고. 이제 찌리찌리까지 되고요. 파이리 <laughs> 이제 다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가자! 몬스터볼! 얘들아, 몸통 박치기! <laughs> 가라, 몬스터볼! 잘한다! 안돼! 피카츄! 100만 볼트! <laughs> 가자, 다시.
꼬북.
<laughs> 어디가 꼬부기! 꼬북꼬북! <laughs> 파이리 어디서 뭐하고 있지? 파이리 돌아와! 넌 내 거야! <laughs> 전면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가자, 얘들아. 몸통 박치기!
피카츄!
피카츄 100만 볼트 나이스! <laughs> 파이리 화염방사 나이스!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피카츄라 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라 비저트 돈가스. 가자고. 바로 중앙 go go. 가라 피카츄. 길을 연결해. 일단은 에메랄드 먼저 챙겨 먹어 얘들아. 내가 중앙을 보고 있을게. 가라 꼬부기! 몸통 박치기!
아니 왜 저게 다. 일로와. <laughs> 몬스터볼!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꼬부기 몸통 박치기! 도망가지 마! 가라 물대포! 피카츄! <laughs> 나이스 파이리 화염방사. 누구야 쟤 누구야? 가고 있어 꼬부기! 가라 몸통 박치기! 내가 캘게. 파이로 화염방사 나이스! 좋았어 화염방사 나이스! <laughs> 가라 몬스터볼 피카츄! 100만 볼트! 레전드고요. 피카 피카! <laughs> 역시 포켓몬스터 짱짱 셉니다. 갈게. 파이리 피카츄 꼬부기가 지금 대기하고 있어. 가자 우리. 가라 피카츄 100만 볼트! 내가 캘게!
도망쳐!
오 아프다. 안돼! <laughs> 가라 꼬부기. 오 안 통해. 뭐야? 꼬부기! 꼬북 꼬북! 꼬북 물대포! 가라 몬스터볼 몸통 박치기! 그리고 100만 볼트! 그렇지. 피카츄 역시 좋구만. 파이리도 잘하고 있어. 꼬부기 잘 supporting하고 있구만. 피카츄 100만 볼트! 파이리 화염방사! 그렇지 꼬부기! 피카츄 100만 볼트! 내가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어. 좋았어. 파이? 안돼 파이리 어디가? 나이스 꼬부기! 잘한다! <laughs> 얘들아 몸통 박치기! 가라 피카츄 100만 볼트! 어디 갔어? 나이스 피카츄 나이스! 100만 볼트 나이스! 저 노란색 녀석들 로켓단이야. 가자 우리의 힘을 보여주는 거야. 잘 가고. <laughs> 마지막 한 녀석 남았어. 가자 얘들아. 아 나 어디가? <laughs> 아, 나이스! 역시 믿고 있었다고. 난 너네들을 버리지 않아. 어? 야옹이다. <laughs> 가자 포켓몬. 우리들의 힘을 보여주자고. 포켓몬 세계를 구해야 돼. 가자.
넌 못 지나간다.
아야! <laughs> 파이리가 배신했어. <laughs> 피카츄도 배신당함. 가라 꼬부기 100만 볼트. 아이, 꼬부기가 100만 볼트 안 했잖아. 가라 꼬부기 물대포. 아, 나옹이다. 피 없어. 가라 피카츄. 안돼, 죽었어. 나옹이 잡아. 나옹이. 로켓단이야 이 녀석. 포켓몬 세계를 어지필 녀석. 오, 꼬부기 살았고요. 가자. 아, 저게 맞아? 가라 포켓몬. 안돼, 우리 팀 내 털렸어. 핵이다. <laughs> 핵이다. 보내줄 때 됐어. 피카츄 파이리 너만 믿는다. 가자 얘들아. 아니, 나만 있잖아. 내가 죽으면 안돼. 가라 파이리 화염방사. 나이스. 굉장히 잘하고요. 어? 왜 자꾸 죽는데? 피카츄 100만 볼트. 찌리찌리찌리찌리찌리찌리. <laughs> 가라 피카츄 100만 볼트. 파이리 화염방사 나이스. 야옹이 조심해, 야옹이 조심해. 오, 포켓몬 납치당할 뻔했어. 요 녀석 로켓단 용서치 않겠다. 들어가자. 조심해 파이리. 안돼, 파이리 살았어. 나이스. 피카츄 도와줄게. 안돼, 피카츄 납치당했어. 피카츄 도망가. 할 수 있어 넌. 안돼. 선생님, 저도 보내주셔야 할 것 같아. 리자몽까지 가자. <laughs> 가자.
죽어라 이 거머리야.
안돼 리자몽 안돼. <laughs>
이렇게 지우는 가지고 있던 포켓몬은 야옹이에게 뺏기게 되고 포켓몬 세계를 지키지 못하였다고 한다. 다음 편에 계속.